증명할 거야. 명제 증명할 건데 여기는 그냥 얘들아 그냥 지나가. 이게 뭐냐면 여기는 다 증명하는 거야. 증명하라 이건 죽어도 안 나와. 죽어도 안 나오니까 니들이 증명 문제는 내가 여기 그때 그 수업한 거 똑같은데 다음 대우를 말하시오. 참인 것을 증명하시오 하면 밑에 거 그냥 그대로 한번 읽어봐. 읽어보고 아 이렇구나 이렇게만 알면 돼. 알았지? 여긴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 그리고 얘랑 똑같이 할 때가 어디냐면 절대부등식. 절대부등식은 말 그대로 반드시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냥 외워. 그거는. 알았지? 그거를 일일이 다 증명해서 하면 절대부등식이 무슨 한두 개도 아니고 그거 다 못해. 그러니까 거기 우리 나온 거 내가 이따 찍어줄 테니까 그 정도만 알면 여기는 그렇게 그리고 나오지도 않아. 나오지도 않고 이것도 귀류법이라는 것도 니들 뭐 이거 무슨 국어도 아니고 무슨 어? 그러니까 귀류법으로 이용하여 증명하시오 이렇게 나오는데 자 귀류법은 반대야. 결론 딱 내터놓고 그거 갖고 밑으로 증명하는 게 귀류법이야. 옛날에 이걸 뭐라냐면 귀납법이라고 했어. 그리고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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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서 이렇게 된다. 그게 연역법이야. 다 있었던 거야. 다 없어진 거야. 왜? 아무 쓸모리가 없으니까 다 없어진 거야. 그러니까 아 이거는 이렇게 되는 거구나 하고 이렇게만 알아두어. 그래서 여기는 그냥 선생님이 지나갈 거야. 절대부등식도 여기 나왔어. 절대부등식도 나왔는데 말 그대로 반드시 이렇게 되는 부등식이야. 그걸 절대부등식이라고 해서 너희들이 여기서 요거 이제 다 절대부등식 얘기하는 건데 자 요거 이것도 우리가 고등학교 1학년 때 했던 거야. 봐, 이거 봐봐. 하나, 둘, 셋. 증명을 하면 굳이 1번 같은 경우는 A 풀마 루트 B 전체 제곱이야. 어떤 수를 제곱해서 제일 적은 수가 0이야. 그지? 제일 적은 게 0이잖아. 그럼 얘는 0보다 크거나 같다. 맞잖아. 이렇게 나오면 얘는 절대부등식이야. 반드시 무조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렇지? 그리고 이것도 상에서 했잖아. 쟤는 어떻게? 2분의 1에 전체에 a-b의 제곱 플러스 b-c의 제곱 플러스 c-a의 제곱 이렇게 나왔잖아. 그지? 그럼 얘도 뭐야? 제일 작은 게 이거 0, 이거 0, 이거 0 이렇게 나왔을 때 제일 작은 게 0이란 말이야. 그래서 얘는 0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서 절대부등식이 되는 거야. 이렇게 하나씩 다 증명해야 되는데 <laughs> 뭘 이게 증명해. 알았지? 아 이건 이렇게 되는 거구나. 이렇게 우리가 외우자. 절대부등식은. 그래서 여기 절대부등식 파트에서 우리가 제일 중요한 건 산술평균 기하평균, 산술평균 기하평균, 그 다음에 코시 슈바르츠 법칙. 자, 이 두 개는 굉장히 중요해. 그래서 그리고 우리가 산술평균 외울 때 우리가 이렇게 돼 있어. 2분의 a 플러스 b는 루트 ab인데 자 이걸 자세히 볼게. 두 수의 합은 최소값이 나와. 얘보다 크거나 같잖아. 두 수의 곱은 최대값이 나와. 그러니까 항상 두 수의 곱을 물을 때는 최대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나오고 두 수의 합을 물을 때는 최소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나와. 근데 우리가 이렇게 외우지 말고 A 플러스 B 두 수의 합은 2루트 AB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외우자. 이렇게 외워. 알았지? 근데 사실 이게 뭐냐? 이게 산술평균. 이게 기하평균. 이런 뜻이야. 산술평균, 기하평균 이런 뜻이야. 기하평균은 어디서 나냐면 나중에 나오겠지만은 등차중항, 등비중항, 조화중항이란 거 수열에서 배워. 그럼 이게 등차중항이고 얘는 등비중항이야. 그건 나중에 또 배울 거야. 알았어? 자, 그래서 여기는 이제 코시슈바르츠 법칙. 자, 이거 3개짜리 있는데 3개짜리는 안 나와. 교과 외야. 2개짜리 이렇게. 자, a제곱 플러스 b제곱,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자, 이렇게 곱한 거에 제곱보다 자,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된다는 거. 요 공식 하나만 외워두고 밑에 3개짜리 있잖아. 3개짜리는 안 나와. <clears throat> 아, 그리고 중요한 거. 이 등호가 성립될 때는 반드시 얘가 이렇게 돼야 된다. 등호가 성립될 때는 a분의 x와 b분의 y가 잊어먹지 마. a분의 x, b분의 y 이렇게 외워도 a분의 x, b분의 y랑 같을 때 등호가 성립된다는 거고, 그 다음에 산술평균에서는 자, 여기서 <clears throat> 이 등호가 성립될 때는 a랑 b랑 같을 때 등호가 성립된다. 요 정도만 알면 여기 파트는 다 끝난 거야. 자, <clears throat> 이거 너무 복잡하게 나왔잖아. 이거 다 필요 없어. 다 필요 없어. 절대평균, 절대 나온 거야. 자, 부등식 성립하면 증명하시오. 필요 없어. 아, 그냥 봐. 아, 쟤는 쟤가 무조건 크구나. 봤더니 쟤가 제일 커. 알았어? 절대부등식이야. 어? 뭐가 나오냐, 모의고사에. 다음 중 절대부등식이 틀린 것은 이렇게 나와. 알았니? 그러니까 그거는 너희들이 좀 많이 봤으면 좋겠어. 그래서 저 두 개는 꼭 암기. 내가 동그라미 쳐놨잖아. 그 다음에 얘도 암기. 얘도 많이 나오는 거야. 이렇게 된다는 거. 자, 이렇게 알고, 자, 여기서부터 진짜 문제야, 이제. 여기서부터 진짜 문제인데, 자, 아까 내가 뭐라고 했니? 합은 최소값 나오고 곱은 최대값 나온다 했잖아. 그치? 우리가 이렇게 나왔을 때 요거를 A로 보고 요걸 B로 보는, 요걸 A로 보고 요걸 B로 보는 거야. 그러면 x 플러스 2y는 2루트 AB, 2xy 이렇게 풀으라는 소리야. 2분의 이렇게 풀지 말고. 그럼 저기 xy가 8 나왔으니까 2루트 16이 되니까 16은 4로 나오니까 2, 4, 8. 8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서 최소값은 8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마찬가지로 요걸 A로 보고 요걸 B로 보는 거야, 얘들아. 그러면 2x 더하기 3y 하고 2 루트 AB, 이게 A고 이게 B니까 6xy 이렇게 푸는 거야. 이렇게 놓고, 자, 이렇게 놓고 여기 2x 더하기 3y가 여기 10이라고 나왔단 말이야. 그럼 12 쓰고 12하고 2루트 6xy 2로 약분하니까 6이 돼. 자, 2로 약분하니까 6이 되고, 그러면 루트 6xy가 나와.
양변 제곱 36 루트 없어지니까 xy. 자, 6으로 나눠주니까 xy는 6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니까 최대값 나오지. 그래서 최대값은 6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머릿속에 뭐 생각하냐면 곱은 최대값 나오고 합은 최소값 나오고. 그러면 산수평균 딱 쓰면 <clears throat> 된다. 자, 그 다음 나머지 다 똑같은 거야, 얘들아. 다 똑같은 거. 자, 얘도 봐. 이렇게 나왔어. 자, 얘는 요거를 A로 보고 요걸 A로 보고 요걸 B로 볼 거야. 자, 그럼 봐. 그대로 2루트 2루트 XY의 3이야. 자, 2루트 이렇게 나오는데 그럼 내가 XY를 구해야 되는데 어디서 구하냐? 다시 여기서 구하는 거야. 그러면 다시 요 놈을 A로 보고 요를 B로 보면 3x 더하기 y는 2루트 AB니까 3xy가 돼. 여기서 3x 더하기 y가 얘가 6이라고 나왔으니까 약분해주니까 3 루트 3xy. 양변 제곱하니까 9 3xy. 고로 xy는 3보다 작거나 같아. 이거의 최소값이 되려면 잘 봐라. 얘가 최소가 되려면 요 놈이 최대가 돼야 돼. 그지? 그래서 xy 최대값은 여기 3 나왔잖아. 요 3을 집어넣어서 3분의 3이니까 1이 되니까 자, 얘는 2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서 최소값은 2다. 이렇게 되는 거야. 할만하지? 할만하지. 자, 그 다음에 이런 그 산술평균, 기하평균 구하는 게 나오는데 이렇게 곱으로 된 건 우리가 저 상태로 못 구한다, 얘들아. 다시 다 풀어. 자, 이걸 다 풀어서 이런 식으로 나타내. 이런 식으로 다 풀어서. 다 풀어서 이런 식으로 나타난 다음에 여기서 AB 플러스 AB분의 4 갖고 푸는 거야. 왜? 5는 나중에 더해버리면 끝이야. 숫자로 나온 건 다 빼버리고 나머지 미지수만 있는 거 갖고 하는 거야. 그러면 마찬가지 이걸 A로 보고 이걸 B로 보는 거야. 그래서 얘는 2루트 AB니까 둘이 곱하니까 4가 되는 거야. 그래서 4는 2로 나오니까 얘가 4가 돼. 아, 요 놈의 최소값은 4가 되는 거야. 근데 우리가 구하자는 것은 요 놈이 아니라 요 뒤에 5도 있기 때문에 그냥 여기다 5만 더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최소값은 9다. 이렇게 되는 거야. 뭐 너무 복잡하게 나왔어. 이렇게 풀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많이 나오는 게, 자, 요 놈이 이제 니들 이제 학교 시험에서 많이 나오는 거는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된 거야. 자, 반드시 하나는 분모고 분수고 하나는 그냥 일반으로 되었을 때 분수가 아닐 때는 무조건 이 분모에 있는 요걸 맞춰줘야 돼. 그럼 쟤를 어떻게 하냐? 4를 쓰는 게 아니라 4하고 분모에 있는 걸 맞추고 이렇게 다시 써. 무조건 요 놈을 맞춰줘야 돼. 이렇게. 왜? 곱해서 없애려고 하니까. 곱해서 없애려고 하니까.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4가 더 썼어. 그럼 뒤에다 플러스 4 쓰면 돼. 그럼 아까 했던 것처럼 요거의 최소값을 구한 다음에 4를 더하면 끝이겠지.
그지? 그러면 요 놈을 A로 보고 이 전체를 B로 보는 거야. 그러면 4에 x-1 플러스 x-1분의 1은 2 루트 둘이 곱한 놈이니까 요게 없어져서 4가 되겠지. 그치? 그럼 4는 2로 나오니까 2는 4. 아, 고로 요 놈의 최소값은 4야. 4인데 뒤에 또 4가 있으니까 8이 되는 거야. 그래서 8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렇게 안 어렵지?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자, 여기가 산수평균 그 옆에 거 다 한 거고 마찬가지야. <clears throat> 마찬가지 애들 봐봐. 분모 맞추는 거야. 그러면 앞에 3 보이지? 이 5는 뒤로 빼버리고 여기 보면 3에 x 플러스 2 하고 플러스 x 플러스 2분의 3 쓰고 봐봐. 이렇게 하면 3x는 나왔어. 이렇게 하니까 2, 3은 6인데 우리가 5가 있어. 하나 오버됐지. 그럼 빼기 2라는 거야. 이렇게 하고 요 놈을 A로 보고 요 놈을 B로 보고 하는 거야. 그래서 3에 <clears throat> x 마이너스 x 플러스 2 플러스 x 플러스 2분의 3하고 2 루트 이렇게 해서 곱하니까 얘는 3이야. 그지? 그럼 최소값은 2 루트 3이야. 그런데 뒤에 2를 뺐어. 뭐 잘못된가? 어우, 쏘리, 쏘리. 그렇네. 여기가 뭐가 되냐? 9가 되니까 3으로 나오네. 그지? 그럼 6이네. 6에서 2를 빼니까 뭐가 된다? 5다. 이렇게 돼야겠지. 자, 그 다음에 코시 슈바르츠 법칙 할 거야. 자, 코시 슈바르츠 법칙 하면 다음 요놈의 범위를 구하라 이렇게 놨어. 자, 이것도 이렇게 보는 거예요. a제곱 플러스 b제곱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자, ax 플러스 by 전체 제곱보다 크거나 같다. 이게 코시 슈바르츠 법칙이야. 그랬을 때 다음 이거의 값을, 이거의 범위를 구하라 이렇게 놨으면은 자, 요 놈이 a고 4가 a고 3이 b야. 여기서. 그러면 4제곱 3제곱 하고 x제곱 플러스 y제곱하고 얘가 4x 플러스 3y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얘는 4, 4, 16에다가 3, 3은 구하니까 25가 될 거고 곱하기 요 놈은 4가 될 거야. 여기서 코시 슈바르츠 법칙 있잖아 얘들아. 자, 요 놈의 범위는 무조건 이걸 봐봐. 여기서는 일단 할게. 4x 더하기 3y 전체 제곱 요거 100이니까 넘어가면 마이너스 100에 이렇게 돼. 100은 10의 제곱이야. 그러면 제곱 제곱에서 합차 공식이 돼, 그지? 합차 공식이 되지? 그러면 여기서 4x 플러스 3 y 마이너스 10 하나 4x 플러스 3y 3y 플러스 10 하나 하고 이렇게 돼. 그러면 우리가 요 놈을 t로 치환할게. T로 치환하면 t하고 범위가 10이 되고 10이 되고 마이너스 10이 되는 거야.
그렇지. 고로 아, 이놈의 값의 범위는 뭐냐? 마이너스 10부터 10까지다. 이렇게 되는 거야. 되겠어, 안 되겠어? 근데 이렇게 하지 말고 코시슈랄 법칙은 무조건 다 똑같아. 여기서 여기서 이게 100 나왔지 얘들아? 여기다가 풀마 루트 씌우면 돼. 이게 100 나왔으면 여기다가 루트 씌우고 풀마 하면 돼. 그럼 작은 거부터 큰 거 딱 끝나오는 거야. 알겠지? 따로 하지 말고. 밑에 것도 최소값. 얘는 보자. 얘도 마찬가지 똑같은 거지. 위에 문제가 틀리지만은 자, 요렇게 나왔어. 얘는 3x 플러스 y 그냥 바로 갈게. 전체 제곱은 자, 이렇게 되고 3제곱 요거 4야. 3x 더하기 4y의 제곱이니까 얘는 3제곱 플러스 4제곱 하고 x제곱 플러스 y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요 놈이 나왔잖아. 여기 5라고. 갖다 넣으면 25가 될 거고 요 놈은 x제곱 플러스 y제곱하고 요 놈은 3, 3은 9, 4, 4, 3, 25 넘어가니까 빼기 25. 어? 0이 돼버리네. 그래서 얘는 뭐보다 틀렸나? 어떤 거? 아, 나누기지. 오케이, 미안, 미안. <laughs> 미쳤구만. 나누기니까 뭐가 돼? 1이 되겠지? 최소값은 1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마음이 급해. 30분 안에 빨리 끝내려고 하다 보니까. 자, 그래서 자, 이제 여기. <clears throat> 이게 많이 나와, 얘들아. 아까 거는 모의고사에서 2점짜리야. 다 2점짜리. 2점짜리고 이제 나오면 이제 이런 거예요, 이런 거. 다음 닭장의 밑면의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나왔어. 자, 그러니까 닭장이 요게 닭장이 요게 밑넓이야. 요게 밑넓이. 삼각형 넓이겠지. 자, 모르니까 요걸 x, 이걸 y라고 할게. 이렇게. 그러면 자, 여기서 두 벽면 사이를 20m의 철조망 갖고 막은 삼각형 모양이야. 그러면 얘는 철조망이 아니야. 얘도 아니잖아. 얘가 철조망이야. 그지? 자, 그러면은 우리가 넓이를 어떻게 구하냐면, 자, 이거 곱하기 이거, x 곱하기 y 곱하기 2분의 1, 이게 넓이야. 우리가 이걸 구할 거야. 2분의 1 x, y, 요 놈을 구할 거야. 요 놈의 최대값을 구할 건데 두 수의 곱이잖아. 그러면 여기서 뭘 구하냐면 우리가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는 거야. 자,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400이 돼. 20의 제곱이니까. 그러면 여기 보면 이걸 어떻게 하냐면 우리가 이거 갖고 지금 요걸 했으니까 산술평형, 기하평을 하는데 요걸 A로 보고 요걸 B로 볼 거야. 그러면 x제곱 플러스 y제곱하고 2루트 x제곱 y제곱이 될 거야. 이렇게. 그치? 그러면 x제곱 y제곱 요 놈은 xy로 나와. 자, 요 놈은 xy로 나와. 그리고 요 놈이 100, 400이라고 주어졌어. 집어넣으니까 400은 2xy가 돼서 xy는 자, 200보다 작거나 같아. xy의 최대값이 200이야. 요 놈의 최대값 거랬으니까 xy에다 200을 집어넣으니까 100이 되겠지. 그렇지? 자, 이렇게. 그래서 이제 부등식 그 산술평형, 기하평형 활용까지 다 했고, 자, 여기서 여기도 다 됐고, 다 됐고, 다 됐고, 아, 요거를 해야 되는데, 자, 요거 83번 할 거야. 83번 할 건데, 자, 여기에서 다음 이렇게 됐을 때, 자, fx가 이거고, 그 다음에 gx가 이거야. 자, 그랬을 때 두 점 OA가 만난다. O하고 A에서 만난다. 2차 함수 y는 fx의 그래프의 꼭지점을 B, 꼭지점을 B라고 했어. 그때 선분 AB의 중점, 다시 말해서 자, 여기하고 여기 꼭지점하고 연결한 이거의 중점을 C라고 했어. 이걸 C라고 했어. C라고 했을 때 점 C에서 Y축에 내린 수선의 발, 여기서 Y축에 내린 수선의 발, 이거를 H라고 했어. 그랬을 때 이 길이의 최소값 구하라 이 뜻이야. 문제 뜻 이해돼? 자, 그러면 먼저 봐라. 요놈의 꼭지점을 구할게. 자, 꼭지점을 구하면 미분하겠지. 2x-2a는 0. x는 a가 나와. 그러면 꼭지점 요게 a, 이렇게 돼. A, 자, 여기다 a를 집어넣으니까 a제곱 마이너스 2a 제곱이 돼서 마이너스 a 제곱이 될 거야. 꼭지점이 a, 마이너스 이렇게 됐어. 그 다음에 너희들이 뭘 구해야 되냐면, 왜냐면 이 두 점의 중점이니까 중점 구해야 돼. 그럼 이 점을 구할 거야. 이 점은 뭐냐면 얘하고 얘하고 교점이야. 오케이? 교점이면 요걸 여기다 넣으면 a분의 1x는 x제곱 마이너스 2ax야. 이거 쫄지 마. 안 어려워. 넘어가서 마이너스 2ax 마이너스 a분의 1x는 0이야. X로 묶을게. 그럼 여기는 x가 남고 여기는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a분의 1 이렇게 돼.
되니? 그러면 교점이 뭐 나오냐? 하나는 x는 0이 나오고 하나는 x는 2a 플러스 a분의 1이 나와. 그럼 하나가 0이 여기잖아. 그지? 그럼 요 점이 뭐가 되냐? 요게 돼. A가. 그러면 요 A의 좌표가 2a 플러스 a분의 1, 콤마, 콤마, 여기다 넣는 게 낫겠지? 그지? 교점이니까. 그러면 x를 a분의 1, 여기다가 요거를 집어넣으니까, 여기다 집어넣으니까 여기다가 a분의 1을 곱하니까 a분의 1에 2a 플러스 a분의 1 하니까 2 플러스 a제곱분의 1이 돼. 곱하니까. 그럼 여기가 2 플러스 a제곱분의 1이 돼. 자, 이렇게 나왔어. 그럼 끝났어. 요 점하고 요 점하고 중점이야. 중점이니까 중점을 구할 거야. 중점 어떻게 구하냐? 둘이 더해서 2로 나누잖아. 자, 둘이 더해서 2로 나누는데, 자, 둘이 A, 이거 둘이 더해. 근데 Y는 안 해도 돼. 왜 안 해도 되냐면, 이 중점을 구한 다음에 거기에서 이 길이야. 이 길이는 X좌표 아니냐? 그지? 그러니까 Y를 하지 말라는 소리야. 그러면, 왜냐면 여기서 수선 내렸으니까 X좌표잖아. X좌표. 그래서 얘하고 얘하고 중점의 X좌표 구할 거야. 그러면 X끼리 더한 다음에 2a 더하기 a분의 1 더하기 a를 더한 다음에 2로 나눠주는 거야. 요 놈의 최소값이야. 돼? 정리하면 2분의 1에 3a 더하기 a분의 1이 돼. 그러면 우리가 요 놈의 최소값이니까 요거 두 수의 합. 두 수의 합. 요 놈을 A로 보고 요 놈을 B로 보는 거야. 그러면 여기 지우고, 자, 요 놈을 A로 봤으니까 3A 더하기 A분의 1은 2루트 AB 둘이 곱하니까 3이 되는 거야. 그렇지? 그래서 2루트 3이 요 놈은 최소값이 되는 거야. 그지? 거기다 앞에 뭐 있어? 2분의 1. 그래서 곱하기 2분의 1에서 루트 3이 되는 거야. 되지? 이건 모의고사 문제야. 모의고사 문제. 근데 어렵지 않잖아. 복잡하게 좀 나왔을 뿐이지. 그지? 자, 여기까지 하고 뒤에 하나 더 하려고 했는데 못했네. 일단 여기까지 할게.